자꾸 이게 소리가 뒤집어져서. 네.
어떻게 어떻게 뒤집어져요?
별이 빛나는 뭐 이렇게 돼가지고 아 진짜 너무 잘하고 싶은 거죠. 욕심 때문에 계속 연습하게 되는 거죠.
누나와 사이가 돈독해 보인다.
아, 땡.
어?
아, 돈독 이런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누나와 돈독하다 이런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돈독입니까 그럼?
어, 돈독이 올라.
<laughs>
박보검 씨랑 동기예요?
예, 예, 동기입니다.
아, 그럼 학교 다닐 때도.
네. 어, 네네네네. 그냥 모르 많이 마주치진 못했어요. 근데 뭐 그래도 동기는 동기라는 거.
음. 아.
어.
<laughs> 예, 예.
혹시 뭐 번호도 알아요?
모릅니다. 그렇죠. 네네네.
예?
<laughs>
몇 번 말.
굉장히 좋아했을 것 같은데. 여러분 어때요?
좋아요?
그럼 덥산들이 좋아요?
정말요?
깐산들이 좋아요?
아, 진짜로? 깐산들이 좋아요?
그런 말이 있어요, 진짜 깐 깐산들이란 말.
네네네. 깐산들.
음.
깐산들, 덥산들.
아니 너, 너무 어감 세지 않나? 깐산들, 연산들 어때요? 열었다.
연산들. 아, 그걸 옆에 이렇게 열어야 되니까.
네.
아니 헌, 헌하게 해줬다.
환, 환산.
헌산들. 깐산들 너무 센데.